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시골에서 굴착기, 포크레인을 운영하고 있는 원주포크맨. 자, 오늘은 잡목 파쇄 및 풀 제거, 제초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요즘 시골이 고령화로 완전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인구 소멸? 아이들이 없어요. 젊은 친구들도 없어요. 그리고 요즘 젊은 친구들은 너무 이쁘게 키워놔가지고 이런 일을 안 해요. 그냥 이럴 거라면 그냥 집에서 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도시는 지금 뭐 넘쳐나겠죠, 인구가. 근데 시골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과수원이 지금 이 과수원 한 몇 년을 묵힌 과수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지치기도 안 돼 있고 예초 작업. 과수원이라고 하면 예전에 진짜 여기는 이제 배나무, 사과나무 여러 가지가 있는 과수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관리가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리고 사람으로 몇 년 있다가 이거를 여기다 뭐 또 이제 개발 허가를 받으시려고 하나 봐요. 그런데 그냥 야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거를 팔으려면 과수원처럼 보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 사연인지 모르겠지만 GPS 위성 사진에서 과수원처럼 보이게끔 저보고 만들어 달래요. 그래서 그 나무 신경 쓰지 말고 나무 죽여도 좋으니까 나무와 나무 사이를 훤하게 보이게끔 해서 예초 작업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왕 작업하면서 요즘 시골 생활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드려야 되겠네. 시골의 과수원이라든가, 무조건 좀 약간 과수원보다는 논밭이고 다 그래요. 시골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저희 동네 제가 고향인 뭐 영월, 정선, 평창 이쪽만 하더라도 안쪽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인구 소멸 지역이라고 해가지고 이사만 와도 이렇게 지원 사업을 엄청 크게 하거든요. 그리고 무료로 이렇게 농터를 무료로 빌려주거나, 그리고 시골 농터 이렇게 트랙터가 들어가지 못하는 밭들 많거든요. 그냥 경운기라든가 이제 예전에 이제 소로 농사 짓던 곳은 이제 지금 다 그냥 묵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골 땅 농터가 거의 한 절반 이상이 묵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 땅을 무료로 이렇게 사용하면서, 그리고 또 가격도 저렴한 뭐 10,000원에서 5만 원, 좀 터가 괜찮다 그러면 10만 원 정도면은 평당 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땅들이 지금 노령화로 그 땅들이 노령화로 농사를 못 져요. 그리고 돌아가신다고 하더라도 자녀들한테 물려주잖아요. 자녀들 절대 농사 못 집니다. 대부분 한 10% 20%는 내려와 농사 짓겠죠. 그런데 나머지 80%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구독 버튼 누르시고 다음 영상 클릭하세요.